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자꾸 스스로 생각할 때 왜 나는 중국어 공부 열심히 하는데 중국어가 안 늘지? 나는 중국어 공부 남보다 열심히 하는데 왜 중국어가 이렇게 더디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걸 안 해서 그래요. 뭘 안 해서 그러냐면 남이 쓴 책만 읽고 자기 입에서 나오는지 확인을 안 해봐서 그래요. 자, <laughs> 그쵸. 참이슬 일분컨님. 남이 쓴 책 읽는 거는요, 누구나 다, 누가 다 할 수 있어요. 어떤 바보도 다 할 수 있어요. 내 입에서 나오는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음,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한글로 된 문장을 보고요. 내 입에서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초급 교재를 고르실 때요, 번역본이 별도로 구성되어 있지 않는 거는 사지 마세요. 그 책은 병맛인 거예요. 번역본이 따로 있는 책을, 책이 있어야 그 과제, 그 교재가 그 단락이 끝났을 때 번역만 있는 부분을 보고 나 혼자 이렇게 중국어를 바꿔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책을 고르실 때 번역이 따로 별도로 안 나와 있는 거는 사시지 마세요. 자, 这是我的名片 나왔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초급자들도 할 수 있어요. 자, 일 번 문장은 경복이님 할 수 있습니다. 경복이님 일 번 문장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입에서 나오는지 해보세요. 채팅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쓰시는 것도 너무 좋고요. 채팅까지는 못 쓰겠는 분들 입으로 나오는지 확인해보세요. 그게 오늘 이 수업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냥 저 여자가 말하는 거 들어봐야지 하는 분들은요, 중국어 영원히 늘지 않아요. 영원히, 영원히 늘지 않아요. 반드시 내 입에서 나오는지 확인해 봐야 되고요. 그렇다고 채팅창을 이렇게 얼려놓으시면 내가 너무 뻘쭘해요. 그렇죠. 您好，见面你，我很高兴. 참이슬 일분컷님 장문의 캐 나쁜 예. 참이슬 일분컷님 나 본지 좀 된 것 같은데. 하, 참이슬 일분컷님 봐봐. 见面은요 이합 동사라서요. 面이 见의 목적어이기 때문에요. 你를 또 쓸 수 없어요. 见面你는 찐따, 찐따 중에 상찐따. 그러면 이걸 你를 꼭 쓰고 싶으면 위 너와 닌 만나서 与你见面我很高兴 이렇게 쓰거나 见到你认识你로 바꾸셔야 돼요. 认识你很高兴로 쓰시면 됩니다. 您好认识你很高兴 안녕하세요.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는 我是三星公司三星公司 삼성회사에 음, 나 어디 부서 할까? 나는 컴퓨터를 잘 다루니까 技术部门 나는 컴퓨터 기술 부문, 나는 컴퓨터 잘 다루니까 技术部门的助理 저는 삼성회사의 기술 부문 대리입니다. 我的中文名字是 저의 중국어 이름은 베이팅시엔 음, 입니다. 자, 这是我的名片. 이것은 저의 명함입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고요. 이 부분 모르시는 분들은 저번 거 다시 보기 하세요. 업무에 있어. 工作上. 업무에 있어. 工作上.请多多指教.请多多指教. 많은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노잼 탐색맨님, 荣幸 좋습니다. 见到您很荣幸. 당신을 만나 영광입니다. 근데 荣幸은요, 상대가 약간 동등한 입장일 때 너무 우쭐해질 수 있기 때문에요. 高兴 정도로 쓰시고요. 상대방이 정말 보고 싶었던 사람이다. 그럴 때만 荣幸을 쓰세요. 자, 工作上请多多指教. 좋습니다. 스카이님 그럼 이렇게 바꿔볼까? 학습에 있어서 많은 도움 부탁드려요. 할 수 있어? 어떤 학습에 있어서 스카이님은 이제 일을 아직 안 하니까 나한테 중국어 학습에 있어서 많은 도움 부탁드려요 라고 할 때 할 수 있을까 스카이님이? 자, 맛있는 중국어님 안녕하세요. 전토토님 指教 좋습니다. 这是我的名片.在在 빼도 되고요. 工作上请多多指教. 그렇죠. 스카이님 그렇게 쓰시면 돼요. 스마일 아시아님 老师好,我不是老师啊。 자, 子贤写的看看。您好，见到您很高兴，我是培公司呃海外部门的部长。 힐링티비님 감사합니다. 谢谢. 오늘 첫 팬가입 고맙습니다. 십일월 사일이 생일인가봐요. 십일월 사일날 방송 오시면 생일 파티 해드릴게요. 스마일 아시아님 고맙습니다. 제시한 거 넘어갔다. 잘 썼겠지 뭐. 다시 봐줄까? 다시 봐줄까? 자, 我是培公司海外部门的部长，我的中文名字是朴智贤，这是我的名片。工作上请多多指教，请多多指教。 너무 좋아요. 완벽해요. 이거 인사했나? 다시 고맙습니다. 다시 고맙습니다. 자, 我是什么组啊?设置组,设置, 아, 뭐 제작, 아, 제작하시는데 영상 제작팀이세요? 사랑해 님이 영상 제작하시는 분이세요? 그럼 나 유튜브 하는 것 좀 도와줘. <laughs> 사랑해 님 영상 제작하시는 분이시구나. 심지어 팀장님이신데, 심지어 팀장님, 我的 아니야. 我的中文名字 <laughs> 예쁜이, 我的中文名字是 예쁜이. 좋습니다. 그렇게 쓰시면 돼요. 좋습니다. 我是培公司技术部门的部长. 지스원님은 부장님 됐어요. 我的中文名字只是我. 나쁘지 않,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자, 我是小米 막 아무데나 막 가네. 저는 샤오미 회사의 开发部门助理 대리고요. 我是我 아니 이때는 또 我是이 아닌데 나의 나의 중문 이름은 유헌식입니다. 해야 되니까요. 나의 해야 돼서 我的中文名字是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다들 간부들이네. 이직 좀. <laughs> 회사 때려치고 싶어요?
<laughs> 용기를 내세요. 나처럼. <laughs> 자, 我是小米公司 좋습니다. 롱맨님 그렇게 바꾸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 한 거. 오늘 한 거 해볼게요. 오늘 오전 열한 시에 귀사와 회의를 하고 그런 다음 오후 두 시에 귀사와 식사를 합니다. 아까 했던 그대로 아까 우리 여섯 자 했다, 여덟 자 했다, 열 자 했다, 열두 자 했다 그거예요. 그걸 다시 쓰시면 돼요. 자, 아까 했던 거 기억하시는 분? 오늘, 今天, 오늘 오전 열한 시 기사와 함께 开会하고 然后 오후 두 시 기사와 함께 용찬합니다. 빠른 장문 부탁드립니다. 빠른 장문. 자, 赌场. 아, 有人在 카지노에서 일하세요? 삼에서 일 분 컷님? 카지노 좋은데. 나 옛날 꿈이 막 딜러 이런 것도 해보고 싶었는데. 와, 카지노 좋은데. 그러면 赌场을 쓰시려면 我在 나는 赌场에서 我在赌场股票经纪人股票经纪人 어떤 저거 관리하시는 거구나. 股票 주식 관련해서 뭐 하시는구나. 今天下午十一点先开会，然后用餐. 지수원님 이제 한 방 홈런이다 홈런. 很好. 지수원님 홈런 좋습니다. 잘했어요. 음 잘했어. 대박 잘했어. 今天上午十一点贵方先开始 어, 스카이님 开始 말고 开会 회의로 바꾸면 돼. 딴 거 다 맞았어요. 지금 거 복사해가지고 开始 대신에 开会 쓰시면 되고요. 지금 채팅할까? 아, 채팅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 해보세요. 변화가 생깁니다. 해보세요. 변화를 맛보게 될 거예요. 지금 채팅을 지금 사 개월째 방송하는데 맨날 그 나물에 그 밥이거든요. 새로운 분들 한번 해보세요. 자, 您好，见到您很高兴，我是三星电子公司研发部门助理，我的中文名字是熊猫，这是我的名片，工作中请多多关照，请多多指教和关照。今天上午十一点，先您与我方开会，然后两点与贵方一起用餐，谢谢贵贵公司的日程安排。 여기까지熊猫가 쓴 거 완전 정답이니까요. 잘 모르시겠는 분 이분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今天上午十一点，先我方与贵方开会，然后下午两点用餐。我方与贵方 좋습니다. 오늘 잘 활용하셨고요. 맛있는 중국어는 에스케이 다녀요? 좋은 회사다. 我在 에스케이 海力士工 에스케이 海力士是什么？我不太明白。我是开发部门的代理。 맛있는 중국어님 代理 물론 한국이랑 교류 많이 하는 부는 중국 회사들은 알아듣긴 하는데요. 중국 자체에는 代理라는 직업은 없어요. 助理로 쓰시면 되고요. 我的中文名字是崔太莹. 감사합니다, 태영님. 자주 오세요, 태영님. 자, 今天下午十一点，贵方先开会，然后下午两点용찬 스카이님 很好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아, 하이리스, 하이닉스가 하이리스예요. 와우, 我没想到 하이닉스에 계시는구나. <gasps> 멋진 분이시다. 하이리스 공주어 좋습니다. 그렇구나. 개발부서에 계시는구나. 너무 많은 신상을 공개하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하이리스 아니고 하이리스라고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지금 채팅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고 도저히 부끄러워서 못하겠어가지고 못하시는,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튼 여기에 있는 내용들은 블로그에 다 있으니까요. 본인이 이거를 입 밖으로 낼 수 있는지 없는지 꼭 본인이 꼭 확인해보세요. 제 방송만 그냥 냅다 멍하게 들여다보시는 거는 여러분의 중국어 향상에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잠깐 이메일 들어가기 전에 잠깐 몇 가지 답변을 드리자면요. 방금 어떤 분이 그분 아직 있나요? 전화 중국어 도움되나요? 물으신 분. 还在吗? 전화 중국어 공부하는데 도움되나요? 还在吗? 계신가요? 계시면 답변 드리고 아니면 넘어갈게요. 음, 아, 몽실 고마워님. 여기요. 그, 여기요, 여기요. 전화 중국어는요. 거의 하루에 이제 십 분 전화를 하잖아요. 십 분종. 십 분은 하루 중에 굉장히 짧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십 분 전화만 그냥 하실 거면, 십 분 전화만 그냥 하실 거면 안 하시는 게 낫고요. 십 분 전화하고 한 시간 공부하실 수 있으시면 하세요. 십 분 전화하고 그 십 분 공부한 거를 본인이 한 시간 동안 공부해서 그날 십 분 동안 한 거 유창하게 말할 수 있게 복습을 할 수 있는 어떤 시간적인 조건이 되시면 하세요. 네, 근데 전화만 그냥 하는 거 아무 도움도 안 돼요. 정말 아무 도움, 여, 그 몽실님의 중국어에 조금도 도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의 준비, 어떤 시간적인 준비가 됐을 때 하시면 되고요. 그 전화 중국어는 좀 잘 알아보셔야 되는 게 전혀 커리큘럼이 없는 전화 중국어가 있어요. 정말 냅다 전화만 해서 정적만 흐르는, 정말 그냥 <laughs> 정적만 흐르는 서로 어색한, 나도 뻘쭘 너도 뻘쭘 我方 뻘쭘 对方 뻘쭘한 그런 전화 중국어들이 많기 때문에요. 조금 많이 공을 들여가지고, 어, 홈페이지도 잘 갖춰놓고 이런 조, 약간 이렇게 커리큘럼이 좀 있는 샘플 다 들어보시고요. 샘플 강의 들어보시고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들면 곧바로 바꿔달라고 하세요. 나랑 잘 맞는 사람이랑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곧바로 마음에 안 들면 한 해 해놓고 곧바로 바꿔달라고 하시고요. 음, 가급적이면, 음, 약간 이렇게 나, 만약 남자분이시면 날 설레게 하는 젊은 여자들과 하는 게 좋겠지? 음, 막 하오 이런 사람보다는 하오떠 이렇게 얘기하는 젊은 여자들이랑 공부하는 게 조금 공부하는 게 재밌겠죠? 뻘쭘 중국어로 뭔가요? 깡가.
尴尬 음, 라고 쓰면 됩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laughs> 尴尬. 이 뻘쭘 이렇게 알려주면, 그리고 이렇게 뻘쭘이 뭔가요? 물어보는 거 물론 좋지만 본인이 뭐 어색하다, 부끄럽다 이런 표현을 다 알 때 그때 뻘쭘하다까지 공부하시면 됩니다. 아직 어, 어색하다도 중국어로 뭔지 모르는데 뻘쭘하다까지 공부해버리면 중국어 너무 어려운 것 같고 싫어지거든요. 모든 거는 본인의 역량에 맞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尴尬 그게 뻘쭘해. 아, 진짜 졸라 어색해 막 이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고품격 비즈니스 방송이므로 다시 한번 이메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